조금 전에 얘기했듯이 기본 수양 교육 하는 그런 환경만 에, 좀 이렇게 좀 열악한 것이 아니고 현장에 실습하게 되는데 현장의 실습 장소에 가도 어, 이런 사무실이 없지 않아 있다. 이것을 여러분들이 이해해 주시면 되겠어요. 왜냐하면 에, 우리 행정사업이 에, 뭐 이렇게 법인화되어 있는 것도 아니고 또 다른 전문자 세력 같이 또 이렇게 많은 활동을 하는 그 사무실은 많지 않습니다. 그래서 에, 특히 그 서울이나 이쪽에 대도시 지역에는 좀 괜찮은데 지방으로 이렇게 나가게 되면은 에, 다소 열악한 사무소가 없지 않아 있어요. 그래서 에, 기대를 많이 하고 가는데 에, 사실 기대에 못 미치는 사무실이 있고 또한 여러분들은 지금 여러 가지 다양하게 에, 여기서 뭐 이렇게 깊이 있게 배우지 못했지만 그래도 한 응? 골고루 이렇게 교육을 받으셨잖아요. 근데 여러분들보다 앞에 선배님들 중에는 에, 이런 교육을 받지 못하고 바로 신고 필증만 받고 행정사 업을 하시는 분들이 대다수입니다. 그러니까 대한행정사협회가 육십일 년도부터 행정사를 쭉 해오면서 행정사로 바뀌어서 지금 행정사업을 해오시는 분들 중에서 지금 현재 하시는 분들은 에, 우리 최고령자가 구십육 세 에, 하는 분이 이제 동작구청장을, 동작지회장을 하시다가 지금 이제 법무부 출입국 쪽으로, 목동 쪽으로 가서 사무실을 내고 하고 계신데, 그분이 이제 있는데 그런 분들 또 대부분이 한 팔십 넘으셔갖고 국장이나 지회장님들 하신 분들은 에, 실제로 여러분들 같이 이런 교육을 받진 않았어요. 저, 저 또한 그렇습니다. 신고 필증 시대에는 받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이천, 그러니까 십사 년도 교육을 끝내기 전에는, 그 전에는 전부 다 신고 필증 시대인데, 그때는 에, 신고하면은 그냥 한 삼 일 만에 이렇게 신고 필증 하나 받아갖고 그걸 걸어놓고 업을 한 겁니다. 그러니까 얼마나 어려웠겠어요. 그래서 제가 입소식에 말씀드렸다시피, 에, 저 같은 경우에도, 어, 행정사를 모르고 행정사를 했는데, 어쨌든 간에 이걸 걸어놓고 하다 보니까 또 한 몇 번 하니까 자신감이 생기고 충분히 할 수 있겠더라고요. 여러분들 같이 이렇게 교육을, 양질의 교육을 받으면 진짜, 예? 뭐 어떤 일에도 하고 소화할 수 있는 또, 어, 또 어떤 어려운 적이 있더라도, 어, 그 일로 해서 여러분들이 추구하는 어떤 고수익도 올릴 수 있는, 예? 그런 능력과 실력이 된다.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그래서, 예, 처음에 이 행정사 창업 아카데미 제가, 어, 할 때도, 어, 교육을 못 받고 이렇게 업을 하게 하다 보니까 굉장히 어려움이 많더라고요. 그리고 두려웠었어요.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에는 처음에 할 때. 이제 사회적인 신분이나 이런 건 있는데, 에, 행정사라 그래갖고 명함도 돌리고 다 했는데, 예? 의뢰인이 오면 또 의뢰인이 혼자 오는 것도 아니고 또 지역에서 아는 분들하고 같이 오게 되면 체면이라는 게 있잖아요, 사람이. 그게 너무 몰라갖고, 응? 의뢰인이 더 많이 알아. 응? 영업 취소되거나 뭐 여러 가지 있는데 의뢰인이 더 많이 알고 법도 더 많이 알아갖고 얘기하는데 행정사가 모르고 앉아 있어갖고 참 답답하죠. 그러니까 모른다고 할 수는 없고 절대 여러분들 어디 나가서 모른다고 하시면 안 돼요. 응? 다 아는 것 같이 되고 다 안다고 그래야 돼. 그러니까 일단은 놓고 가십시오 하고서 나중에, 예? 검토해서 보내드리겠습니다 하고 이렇게 백만 보고 하고 했는데 모르니까 그렇게 어렵더라고요. 이렇게 공부하는 게 굉장히 부러워갖고 중앙, 중앙에 우리 회장님, 이제 전임 회장님한테도 전화했더니, 예? 그, 그분들 생각은 또 행정사가 무슨 뭐 그렇게 공부를 배울 게 있느냐, 응? 어, 뭐 어디서 근무하냐, 뭐, 왜 그걸 모른다 그러느냐, 응? 다 이게 할 수 있는 거고, 뭐 교재만 봐도 다 하고 하는데 왜 못하냐, 이런 식으로 해갖고, 어, 그때 등록도 안 하고 가다 보니까 또 등록 안 했다고 저기 해서 등록부터 하고 했더니 그분이 가르쳐 주는데 하루만 배웠는데도 굉장히 유익하더라고요. 그리고 그래서 그 행정사 교육하는 걸 저도 찾아보다 보니까 인터넷에서 한두 군데 행정사가 가르친다 그래고 갔더니 한 달 토요일만 하는데 백만 원을 달라고 그러고 한 군데 백오십 달라고 그랬는데 그나마도 바쁘다고 안 해주더라고요. 그래갖고, 에, 찾다 찾다 보니까 여기 안산에 있는 그 중소기업진흥공단인가 거기서 행정사 교육을 했는데 거기 갔더니 거기서는 뭐 해당자가 안 된다고 안 받아주더라고 처음에는. 거기 뭐냐 직보과제라 그래갖고 군대, 군에서 전역한 분들이 그걸 해주는 그래서 보니까 한 열흘 정도 하는데 학습을 하면서 숙식하면서 하는데 에, 비용도 많은 비용을 들여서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그, 그 교육을 받고 싶어갖고 계속 전화하고 했더니 안 해줘. 그래서 나중에 한 사람이 더 있다 보니까 해주는데 에, 뭐 명분은 있죠. 왜냐면 그분들은 보니까 군에서 한 이십, 삼십 년 한 분들이야. 근데 우리 같은 경우에는 군대 생활을 아주 짧게 했어요. 뭐 오 년 정도밖에 안 해갖고, 예. 뭐 이제 이렇게 오 년 정도 장교를 이렇게 했는데, 뭐 중기 복무자, 중기, 중단기 복무자라 그래갖고, 그래갖고 이제 우리 돈 자비를 다 내고, 자비를 다 내고 청강 개념으로 해갖고 교육을 받게 해주더라고요. 왜냐면 중단기, 장교, 장교 복무하다 보니까 초급장교 했다 그랬는데 중장기 복무했다고 이제 그걸 받아주더라고요. 다른 분 한 분도 그런 분이 있어갖고. 그래서 그 교육을 받고 와서, 에, 하니까, 에, 진짜 세상을 다 얻은 것 같더라고요. 여러분들이 지금 여기서 교육받는 게 굉장히 어려우셨잖아요. 어려우셨는데 실질적으로 여러분들이 이제 이것이 밑거름이 되었고 앞으로 우리가 백 세까지 이 업을 하는 거예요. 할 수 있는 거예요. 이게 밑거름이 돼서. 여러분들은 자신감이 있을 거예요. 이제 삼 일 이 교육받고 나가서 충분히 합니다. 그러니까 저희가 창업 아카데미 할 때도 삼 일밖에 안 해서 삼, 사, 오 일. 그때 백오십만 원, 백만 원 받고 했어요. 여기, 여기, 여기서 했어요. 이 교육 안 하고 창업 아카데미를 제가 할 때 우리 저 공지사항을 보세요. 공지사항에 보면 맨 앞쪽으로 가면 나와요. 창업생 모집하는 것도. 백만 원씩 받고 있어요. 백만 원씩. 기본수행교육만 실습 안 하고. 근데 여러분들이 이제 여기서 기본수행교육하고 실습하게 되면 완전히 탄탄해집니다. 그래서 에, 실력 자신감을 갖고 어, 여러분들이 에, 부딪히면은 다 할 수 있어요. 한 번만, 한두 번만 해보면, 해보시면은 다 할 수 있는 겁니다. 여러분들 원래 행정 전문가이시기 때문에 이미 이제 행정사 자격을 받은 분들 다 전문가예요. 뭐 필기시험을 받든 경력직이든, 경력직은 특히 뭐 경력까지 있으니까, 어, 예? 우리, 우리가 갖고 있는 실력을 여러분들이 잘 모르시는데, 여러분들의 실력을, 여러분들이 실력이 얼마나 대단하냐면, 여러분이 나가서 행정사가 차리고 딱 앉아있으면, 의뢰인이 오면 여러분들 변호사보다 더 높게 생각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절대 뭐 모른다 소리 이런 거 하면 안 돼요. 그런 거. 다 아는 것 같이 하고, 어, 이렇게 해갖고 여러분들이 하면 충분히 고수익을 올리고 성공할 수 있다 하는 걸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에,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선배님들이 여러분 지도해 주실 텐데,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그분들이 여러분들 같이 다양한 교육을 안 받았는데 자꾸 질문하면 좀 곤란하겠죠. 그러니까 그분들은 한 가지만 자기가 전문하는 건 아니에요. 노하우가 있고 완전히 전문가예요. 그걸로 지금까지 유지하고 생활하고 있는데 거기에 따른 노하우는 굉장히 있단 말이에요. 근데 우리가 중요한 건 그 노하우를 얻는 것이지, 그 양반한테서 잘 질문하고 그 양반이 피곤하게 하면 안 되는 거예요, 사실은. 그 양반이 실질적으로 자동차 등록만 주로 하는 사람인데 거기 가갖고 행정심판이나 아니면 법무부 출국에서 자꾸 물어보면 안 되잖아요. 그 양반이 그 업무를 공부도 안 하고 그 양반 배우지도 않았단 말이에요. 근데 출입국 하는 데 가서 또 자꾸, 예? 다른 자유자 등록이나 행정심판 물어보면 안 되고. 그러니까 그 양반이 지도하는 것만 해주시면 돼요. 그렇게 하고 선배님이니까 좀 우대를 해주고 잘해줘야 되는데, 같은 사무실에 대여섯 분이 가셨는데 점심 식사하는데 따로, 따로 가, 따로. 응? 너무 진짜 삭막해요. 그런 분들이 어떻게 해서 그런 분들이 그렇게 경력직 공무원 출신이라는 분이 어떻게 그렇게 하는지 내가 이해가 안 돼요. 응? 그러면 우리 같으면 스승님 아니야. 그럼 가서 같이 모시고 이렇게 식사도 하면서 저기 할 수 있는 건데, 그냥 따로 가갖고 뭐 더치페이 합시다 이런 식으로 같은 식당에 가서 알려주고 가서 더치페이 합시다 이런 식으로 하고, 근데 그게 나는 그 이해가 안 돼요. 그 우리, 우리 한국 사회에서 이해가 안 되잖아요. 뭐 어떤 적인지 모르겠는데, 뭐, 그런 꼭 저기 하라는 건 아니지만 여러분들이 그런 면에서는 좀, 예, 예, 우대를 해드리고 예우를 해드리면 그분이 없는 까지 다 나오는 거예요. 자기가 있는 노하우. 중요한 건 노하우거든. 저도 지금 협회장을 하지만 출입국이라든가 자주사 등록이라든가 사실조사라든가 이런 업무를 잘 몰라요. 행정심판만 해갖고. 그러니까 저도 지금, 지금 이제 회장 임기가 끝나면 여러분들하고 같이 이제 동료인데, 예? 여러분들이 나보다 더 많이 알 수 있어요. 지금 바로 이제 끝나면. 예? 지나면. 그게 왜냐면 저도 공부를 안 하고 모르니까. 그런데 그것을 알려 그러면 뭐 이렇게 같은 행정사지만 회장이지만 알려주진 않아요.
본인이 가서 배우고, 내가 가서 직접 가서 물어보고 배우고 하면서, 에, 같은 우리 저 회원이지만 우대해주면서 같이 해갖고 해야 거기서 조금 뭐가 나오지. 근데 그거 나오면 굉장히 중요해요. 나온 게 중요해요. 아까 저기 저 나이 드신 분 강창석 씨 난민 그러잖아요. 그 양반 얘기 안, 안 합니까? 그 양반 지금 저게 제주도 쪽에 난민하고 그 열 명 정도 한다고 얘기했죠. 그분 그래서 그 노인 그 나이 팔십 넘었는데, 예? 그렇게 하면 수입이 괜찮잖아요. 예? 그렇죠? 괜찮아요. 출입국도 계속 저렇게 연결돼서 출입국 쪽으로도 이제 연계가 되는 것 같은데, 그렇게 하면 굉장히 저기 하면 돼. 그쪽으로만 그 양반 특화돼 있고 다른 거는 잘 안 해요. 우리 같은 경우에도 이제 행정심판은 행정심판만 저도 하고 그러는데 실질적으로 젊은 사람이 부럽죠. 사십 대나 삼, 사십 대 뭐 이런 분들 하는 분들은 수익을 굉장히 내잖아요. 정은상이나 이런 분들은, 분들하고 서영숙이도 지금 젊은 편에 들어가는데 처음 할 때부터 그 수익을 많이 올리잖아요. 왜냐하면 그분들은 뛰는 거예요. 그러니까 행정사업이 무궁무진해 수익을 올릴 수 있는 것도 무지하게 많아요. 그런데 그걸 다 욕심 부리면 한이 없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여기 전부 공직생활 다 마치시고 대부분이 오셨는데 너무 욕심 부리지 마시고, 저도 그렇게 하다 보니까 수익은 엄청난데, 내가 우리 저기 솔직히 제가 여러 번 말씀드린 우리 아들 데리고 처음에 해갖고 여직원 데리고 갔었는데, 이제 우리 아들이 하도 지금 내가 많이 변했지만 많이 이해하는 편이지만 그때만 해도 공직생활 했던 그 편을 못 버리고 그래갖고, 응? 항상 아홉 시에 딱 출근해갖고, 응? 아홉 시 반까지 조회하고 또 퇴근 시간 되면 퇴근하고 이런 것만 습관 들어서 조회하는데 그 꼼꼼하게는 엄청 꼼꼼해요. 응? 꼼꼼하게 막 따지고 뭐 저기 하고 하는데 그 뒤에 애들이 고생하는 걸 모르는 거야. 이게 오피스텔 얻어 놓고 하는데 거기에서 오피스텔에서 밤새서 하는데 그 법대 나와갖고 로스쿨 한다 그러는 걸 저녁에 로스쿨 공부하라고 해놓고 했는데 로스쿨은 공부 못하고 이 행정심판 청구서만 작성하는데 그것도 모르고 그다음에 일찍 퇴근하고 아침에 와서 잔소리를 해야 되고 막 이러니까, 응? 아주 저기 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한 일 년 지나니까 도망가더라고. 도망가는데 딴 이제 대학원을 갔어. 딴 데로 딴 전공을 바꿔서 갔는데, 그러니까 내가 딱 맡았는데 여직원은 하나 있는데 그건 뭐 경리 주로 보고 다른 일직원을 하지도 않아요, 요즘 사람들은. 응? 그러니까 뭐 타이핑도 좀 한 거 이거 오자 팔자만 봐달라도 그거 보는 것도 막 짜증내고 그러니까, 응? 진짜 신경질 나고 그러는데 자르지는 못하고 사람이 없으니까. 응? 그래서 했는데 나중에 보는데 혼자 남으니까 굉장히 어렵더라고요. 왜냐면 좀 쉬질 못해. 계속 행정심판 청구서 작성하고 손님 오고 의뢰 또 받아서 하지, 답변서 쓰지. 응? 그리고 아우 좀 쉬겠구나 하면 띵동 하면 또, 응? 청구서 들어오지, 또 손님 의뢰인 오지. 의뢰인 오는데 안 받을 수 없잖아요. 그러니까 너무 욕심, 그래서 그동안 해놓은 게 있으니까 아유 너무 어려워. 그리고 여러분들이 뭘 해야 되냐면 컴퓨터를 해야 돼, 꼭. 정보화 시대거든 지금. 그리고 컴퓨터 꼭 해야 돼요. 그래서 그거 해갖고 하다못해 직원이 없더라도 내가 행정심판에서 이겨갖고 인용이 됐는데 그걸 업데이트를 해줘야 되잖아, 홈페이지나 이런 데. 근데 업데이트를 하는데 하루 종일 그냥 거의 저녁에 밥 먹고 시작해서 금방 끝내야 되는데 그게 한 열두 시, 열두 시간 하는데 어떻게 운이 나쁘면 날라가. <laughs> 땅 앞에 막 없어져갖고 막 그러면 눈이 막 노랗고 안 돼, 혼자 너무 힘들어. 그래서 여러분들이 공부도 하시고, 근데 일은 됩니다. 여러분들이 노력한 만큼 하면은 충분히 할 수 있는데 여러분들이 건강을 생각하면서 어, 해주시면 예, 여러분들이 예, 아주 백 세까지 예, 이 행정사업으로 어, 여러분들이 건강을 유지하면서 살 수 있습니다. 얼마나 좋은지 모르겠어요. 나이 지금 우리 행정사분들 보면 팔십, 칠십, 구십, 뭐 구십 다 됐는데도 사무실 적은데도 다 운영하는데 그분들이 우리가 생각할 때 저기서 뭐 하겠냐 이렇게 생각이 드는데 천만의 말씀이에요. 그분들 유지비 다 내고 관리비 유지비 다 내고 자기 용돈 다 쓰면서 손주 용돈 주고 집에 갔다가 몇십만 원 주고 백만 원 주고 탕탕 주면서 큰 소리 땅땅 쳐요. 네? 그러니까 그분들이 그 나이에 드셔도 그걸 하지. 그분들 연금 여러분도 훨씬 적습니다. 그래서 연금 가족한테 주고 똥똥 대고 다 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예, 이 좋은 자산이고 이 행정사가 진짜 좋은 자격입니다. 이게 우리가 복 받은 거야. 복 받았다고 저는 생각해요. 나는 필기시험 받아갔다면 절대 못해. 떨어졌을 거야. 못해. 근데 그냥 줘서 받으니까 얼마나 고마운지 몰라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절대 이거 저 행정사업을 노리지 마시고 꼭 사업에 성공하실 수 있게 해주시고, 한 가지 당부드리고 싶은 건 뭐냐, 마지막으로 드리고 싶은 건 뭐냐면 우리 직원들도 얘기했지만 사인은 똑같이 해주셔야 되고 같은 사무실에도 이렇게 시간은 아홉 시에서 여섯 시까지로 실습 시간을 꼭 맞춰야 돼요. 무슨 얘기 알았죠? 틀리면 안 돼. 그러면 여러분들 수료증이 늦게 나가요. 여기서 우리가 검토해서 가는데도 직원들 다 검토 못해 바쁘니까. 그러면 시도에 가면 시도 공무원들이 이걸 체크해갖고 우리 걸 제일 밑에 놔갖고 수료증이 늦게 나가게 돼 있어요. 검토하고 또 확인하고 다시 하다 보니까 그 절차가 여기서 만들어 바로 가는 게 아니라 여기서 검토해갖고 뭐 우편으로 보내갖고 가면 또 그쪽에서 받아갖고 예? 놓고 뭐 바로 그것만 하나요? 그 담당자가 보니까 한 두세 가지 하더라고. 행정사 담당한 분은. 그러다 보니까 이 저희 하다가 이거 이제 나중에 마중에 보는데 이거 하다 보면 지금 뭐 틀리고 그러면 밑으로 빼놓으니까 엄청 지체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에, 그 같은 사무소에는 같이 써야 돼, 같이. 그러니까 국가, 이렇게 앉아서 얘기하다 가르치다 보면, 아니, 지도하는 분이 하다 보면 국가보훈하다 자동차 등록 얘기도 하고 이렇게 할 수 있는데 같은 사무소에 같이 들었는데 어떤 사람은 국가보훈했다고 듣고 쓰고 어떤 사람은 자동차 등록했다고 쓰고 이렇게 틀린단 말이에요. 그러면 안 돼요. 그럼 이게 뭐 틀리다. 그리고 사인이 틀리면 이거 다른 사람이 대리한 거 아니냐 뭐 이렇게 해갖고 굉장히 교차하면 그래서 사실 다른 사람들이 여기 와서 사진도 찍어가고 그랬어요. 수업하는 거.
저 사진도 찍고 저 출석도 다 점검하고 그러는데, 에, 최근에는 에, 지금 점검을 어, 지난달에도 안 나오고 이달에도 지금 안 나오죠. 이상하게 안 나왔는데 하여튼 그런 저희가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좀 철저히 실습했을 때 좀, 네, 같이 맞춰갖고 이렇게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하여튼 여러분들 예, 고생 많이 하셨고요. 그 저 회장님을 중심으로 총무님하고 밴드 만들어서 여러분들이 사업할 때도 항상 같이 교류하면서 어, 사업에 성공하시길 바라겠습니다.